자, 하나 둘 잘 들리시죠? 어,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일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시간이 조금 늦어서 어, 좀 오늘도 좀 빨리빨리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 어, 왜냐하면 지금 시장 자체가 변동성이 너무 심하고 자리를 잡은 시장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은 봐야 될 게 딱 두 개밖에 없어요. 하나는 자리, 자리대를 보고 가격이 저렴한 어, 좀 시가총액이 되는 대형주 애들을 좀 잡을 것이냐, <clears throat> 잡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요. 또 하나는 단기 매매를 하는 방법밖에 없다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왜냐하면 시장이 지금 불안하기 때문에 어, 좀 우리가 주도적으로 좀 종목들을 끌고 가기에는 좀 부담이 될 수 있어요. 어, 그래서 아까 단기적으로 끌고 가기에는 좀 부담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아예 단기 매매를 하거나 단기적으로 계속해서 사들어가는 건 좀 부담스러울 수 있다는 말씀이에요. 말씀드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단기 매매를 하거나 아니면 아예 모아가는 전략이 가장 좋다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자, 코스닥 같은 경우는 어, 이 자리는 또 위에 어, 이렇게 머리에 뭔가 부딪힌 자리이기 때문에 딱 맞고 꼬리 달죠. 이 자리이기 때문에 조금 불편한 자리다. 그래서 우리가 굳이 볼 필요는 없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거래소도 어, 지금은 자리를 잡은 자리가 아니다. 이렇게 말씀드렸어요. 변동성이 되게 시, 커요. 이렇게 쭉 올랐다가 꼬리 달고 쭉 빠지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은 공격적으로 좀 들어가기는 어려운 자리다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아직까지 자리를 좀 잡은 시장은 아니다. 그래도 중요한 건 뭐냐면 이천칠백 포인트를 좀 지켜주려고 노력을 했다라는 거예요. 내일도 이천칠백 포인트를 좀 지켜주면은 올해는 좀 내일부터 이제 이천칠백 포인트를 지켜주면 어, 올해는 좀 나쁘지 이천칠백 포인트가 이제 하단으로 잡고 우리가 좀 나쁘지 않은 시장이 연출이 될 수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현재로서는 제가 봤을 때는 어, 이천칠백 포인트를 지켜준다 한들 그게 변동성이 그렇다고 해서 줄어들진 않을 거거든요. 음, 앞으로 변동성이 이제 계속 클 거기 때문에 유월달은 특히나 변동성이 클 확률이 높아요. 자리를 잡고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. 그래서 우리가 지금 어떤 걸 투자해야 되냐면 무조건 단기 매매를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다. 아니면 어, 저점에 있는 가격대를 잡고 계속해서 모아가는 전략을 하시거나 애매하게 중장기 스윙이나 뭐 단기 스윙이나 뭐 이런 건 안 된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어떤 걸 봐야 되냐면 일단은 좀 가격을 모아간다 하면은 셀트리온 좋을 것 같아요. 셀트리온이 이 자리는 우리가 좀 박스권 하단 잡고요. 어, 박스권 상단 잡았을 때 박스권 상단 자리고 어, 장대 양봉 뽑아놓고 여기 안 깨죠. 여기 안 깨고 음, 여기, 음, 여기 종가, 종가 라인을 딱 봐봐요. 선을 정, 종가를 딱 보면 안 깨져.
안 깨고 이 위에서 놀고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거는 여기를 축으로 잡아놓고 옆으로 횡보하고 있기 때문에 십구만 오천 원 넘어가면 위로 좀 팍 열릴 수 있어요. 그래서 셀트리온은 계속해서 모아가도 돼요. 여기서 깨진다 한들 우리가 십칠만 오천 원까지는 계속해서 사들어가는 전략으로 어, 십칠만 원, 뭐 십칠만 원까지는 계속해서 사들어가는 전략으로 좀 매매를 붙이면 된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자, 그럼 그렇게 보면 되고, 뭐 삼성전자도 지금은 어, 나쁜 자리는 아니에요. 음, 이쪽도 우리가 좀 매매를 붙여볼 수 있는 자리예요. 이제 하단까지 왔기 때문에 어, 삼성전자는 더 빠진다 한들 이제 육, 칠만 삼천 원 라인까지이기 때문에요. 이 자리는 우리가 좀 매매 붙일 수 있는 자리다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이거 말고 우리가 좀 단기 매매를 한다면 일단은 어, 좀 이쪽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. 체시스 어, 딱 봐요. 차트를 봤을 때 다 지금부터 네 가지는 다 차트 매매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어, 패턴이죠. 이렇게 눌러놓고 눌러놓고 또 이렇게 들어 올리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 자리 넘어가면 위로 좀 열려요. 우리가 목표가 한 천구백 원 잡고요. 어, 체시스 좀 보고요. 대신 오일선 깨지면 이탈하면 손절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삼흑 일적 패턴이기 때문에 음봉 세 개 나오고 양봉 하나 떴기 때문에 양봉 하나 더 나올 수 있는 패턴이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가 체시스 좀 잘 보고요. 다음 시노펙스도 나쁘지 않아요. 시노펙스는 이 자리는 삼천 장을 만들러 가는 자리이기 때문에 우리가 단기로 만 이천 원까지 볼 수 있는 자리예요. 그래서 시노펙스도 좀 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엑스플러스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 자리도 돌아가는 자리이기 때문에 음, 여기 여기 잡아놓고 중간값이잖아요. 여기 넘어가면은 우리가 천구백 원까지도 볼 수 있는 자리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목표 어, 손절가 천칠백 원 정도 잡아놓고요. 좀 짧게 잡아놓고 아니면은 천육백오십 원까지 잡아놓고요. 목표가 천구백 원 잡고 좀 우리가 대응을 하면 될 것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카티스고요. 이건 제가 한번 말씀드렸던 건데 한번 주가가 빠졌죠. 이거 제가 오일선 넘어서 이탈하면 오일선 이탈하면은 손절하자라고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. 그죠? 어, 아니죠, 아니죠. 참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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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종가 깨면 이탈, 이탈하면 우리가 손절하자라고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. 어, 역시나 여기 깨지니까 쭉 빠졌죠. 근데 요, 요 장대양봉이 그러면 이 장대양봉의 축으로서 역할을 다 했냐라고 하면 그건 아니에요. 이 장대양봉 시가를 딱 보면 축은 세 가지가 있어요. 시가와 어, 중간값과 고, 그 종가가 있는데 딱 보는 거예요. 일단 처음에 여기 종가는 안 깼죠. 안 깼다가 여기를 그래서 손절 라인으로 보고 들어가는 거예요. 근데 깨졌으니까 손절. 그럼 짧게 우리가 손절 치고 나올 수 있죠. 어, 그 다음에 중간값, 딱 중간값 보는 거예요. 어, 그럼 여기 우리가 다음에 볼 수 있겠구나 했는데 밑으로 시작했죠. 그럼 이거는 매수하는 게 아니죠. 그 다음에 마지막 여기 시가, 딱 봐봐요. 어때? 지켜주죠? 지켜주려고 하죠. 그럼 마지막을 여기로 이제 우리가 잡는 거예요. 여기를 딱 깨면 손절한다 하고 한번 이건 들어가 볼 수 있는 자리다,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카티스는 일단 목표가 잡아놓고요. 여기서 중간값 튀어오르면 사천오백 원 어, 라인에서 우리가 어, 목표가 잡아놓고 대응을 하면 될 것 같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시장 자체가 지금은 단기 매매가 조금 더 잘 어울리는 시장이기 때문에 무조건 단기 매매 위주로 조금 하는 쪽으로 우리가 잡고요. 어, 아니면은 가격에 메리트가 있는 애들을 모아가는 전략도 괜찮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셀트리온 좋다고 말씀드렸고요. 셀트리온 좋고요. 그 다음에 삼성전자 뭐 좋고요. 어, 그 다음에 현대바이오 좋아요. 이런 거 지금 우리가 모아갈 수 있는 자리예요. 현대바이오도 보면은 여기가 지금 박스권 하단이잖아요. 음, 박스권 하단 쫙 잡아놓고요. 계속해서 역사적으로 흐름이 똑같죠. 하단에서 튀어오르고 하단에서 튀어오르고 하단에서 튀어오르고 하단에서 튀어오르고 하단이죠. 이번에도 튀어오를 확률이 높다. 대신에 이런 애들은 지금 박스권을 하단을 다지는 애들이기 때문에 좀 오래 걸릴 수 있어요. 하지만 우리에게 좀 안정적으로 좀 수익을 줄 수 있다. 대신에 조금 호흡이 길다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지금 애매하게 중장기 스윙은 안, 중기 스윙이나 뭐 중단기 스윙은 안 된다. 이걸 꼭 기억하고요. 다의 단기 매매나 아예 장기 투자를 좀 하는 쪽으로 가는 게 확실히 좋다. 특히나 유월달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이쪽에서 우리가 좀 매매를 붙여보고요. 어, 이번 달도 뭐 시장은 조금 흔들릴 수는 있겠지만 우리에게 나쁜 어, 흐름, 올해는 나쁜 흐름이 아닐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유월달 좀 잘 지나가 보면 또 새로운 시장이 열릴 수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어쨌든 유월달은 우리가 좀 단기 매매 위주로 제가 계속해서 도와드릴 테니까요. 어, 우리가 좀 단기 매매로 하면서 어, 시장을 잘 이겨내 봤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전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어, 그럼 이번 주도 어, 성투하시길 어, 바라겠습니다. 그럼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어, 하겠습니다.